자, 바디를 벗기고 하면서 또 할게요. 드리프트라는 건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거를 이제 뒤쪽으로 흔드는 게 너무 돌 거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틀면서 밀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드리프트라는 게 이제 사실 자이로가 있으면 좋겠지만 자이로 없이 하는 게 더 재밌어요. 또 고수들은 또 바디 핀을 꽂지 않으니까 나중에 엘이디 같은 거 작업하면 좋겠고요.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주행만 한번 해볼게요. 자, 팬매직 드리프트입니다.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삼이공 맞죠? 코너 쓰면서 이렇게 오른쪽 확타, 역타, 역타, 역타. 오우야, 오야, 오야, 오야. 자, 방금 같은 경우는 앞에서 살짝 역타를 쳤는데 여기서 여기 있을 때 반대로 쳐가지고 이렇게 갈 거를요, 다시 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역타. 이게 타이어를 보시면 타이어가 반대로 가요, 반대로. 이렇게 이걸 이용을 좀 잘하시면 좋아요. 물론 저보다 고수들이 많아요. 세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일반 주행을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팔자 주행하죠, 팔자 주행. 팔자 주행하려면 보세요. 이 짧잖아요, 여기서. 오다가 여기서, 오다 여기서 반대로 탁 틀어야 돼, 이렇게. 네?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치면서 코너 써야 돼요. 요걸, 요걸 이용해야 돼요. 보세요.
깎아주고 허락받고 근데
요걸 이용해야 돼요.
차도 결정을
코너 씁니다, 코너. 브레이크! 그래서 브레이크. 오, 너무 많이 돌았다. 그죠?
그거요? 이십 맞으면 얼마 없는데 카드 카드는
코너! 그렇죠! 그렇죠! 아.
카드라고
아, 이게 좀 어려워요.
그것만
너무 짧죠? 조금 더 볼까? 좀만 넓혀도 쉬워요. 좀만 넓혀도. 자, 이제 합니다. 그래서 손을 팔자 주행, 팔자 주행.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반대쪽도. 브레이크! 그렇지.
와.
어떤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다시 왔을 때 여기 와서 여기서 브레이크 반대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해야 돼요. 뒤가 확 돌잖아요. 이게 실제로 얘기한다면 운전하다가 뒷브레이크 탁 잡으면은 휙 틀듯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가서 브레이크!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브레이크! 그런 생각이 돼야 돼요. 이거 잘 할 수 있게끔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자, <laughs> 우리 형님 한번 해보시면 좋겠지만 좀 많이 어렵게, 어려울 거예요. 아시겠죠? 그 바디핀은 바디핀, 그러니까 고수들은 바디핀 안 끼죠. 예, 고수들은 바디핀 안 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처음이니까 좀 어렵겠지만, 그렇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하셔야 돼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잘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오른쪽 틀면서 반대쪽 확 틀어야 돼요. 왜냐면 후진 안 하고, 아, 어렵죠. 자, 바로, 바로, 바로. 사실, 어, 여기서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우리 나중에 넓은 데서 한번 연습하는 게 너무 좁아, 여기. 그쵸? 예. 연습을 나중에 잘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다음에 올 때는 좀 연습 잘 돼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삼이공이었습니다.